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젊은미소 전주 부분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사 번 줄 십이 프렛입니다. 시작점이. 그죠? 레죠. 레. 그리고 이 번 줄 십 플랫. 그리고 일 번 줄 십 플랫. 그리고 다시 이 번 줄 십 플랫, 삼 번 줄 십 플랫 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삼 번 줄 십이 프렛입니다. 그리고 다시 이 번 줄 십 플랫, 십일, 십, 십이, 삼 번 줄 십이로 갑니다. 그죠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십, 십, 십일, 십, 삼 번 줄 십이. 한 번 더. 그죠? 요건데 여기서 삼 번 줄 십이 프렛을 칠 때 우리가 이제 그냥 단음만 치면요 좀 썰렁하니까 예. G 코드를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. G 마이너죠. G 마이너. 예, G 마이너는 일 번 줄 십 플랫, 이 번 줄 십일, 삼 번 줄 십이 프렛입니다. 그래서 예, 짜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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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짠. 예? 이런 식으로. 땅, 땅. 이거 간단합니다. 그죠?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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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한 번 더. 그리고 십삼 플랫이죠. 이 번 줄. 그리고 일 번 줄 십 플랫, 그리고 일 번 줄 십이 플랫인데 여기서 그죠? 자, 십삼, 이 번 줄, 이 번 줄 십삼, 일 번 줄 십 플랫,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십이 플랫 잡은 상태에서 그죠? choking을 합니다. 반음 choking. 그러니까 미, 파, 미, 레가 되겠죠. 예. 다시 이 번 줄 십삼 플랫, 십일 프렛입니다. 그죠? 손가락 이 번으로 잡았죠? 그리고 A 코드를 잡으시고 D형 코드랑 똑같죠? 그죠? 똑같은데 포지션이 지금 손가락 일 번이 삼 번 줄 구 프렛이 와 있고요. 손가락 이 번이 일 번 줄 구 프렛, 손가락 삼 번이 이 번 줄 십 프렛이 와 있습니다. A 코드죠. 똑같이 그냥 따다라단 따 따단, 그죠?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. 자, 이 부분에서는요, 손가락 삼 번으로 지금 제가 팔 플랫을 잡았습니다. 팔 플랫. 솔이죠, 솔. 자, 솔 bending을 하시고요. Bending 하시고, 파. 파는 육 번 fret이죠. 그래서 솔에서 파를 pulling off 하시고, 다시 레, 파. 손가락 이 번으로 삼 번 줄 칠 프렛입니다. 레. 그리고 일 번으로 다시 파. 그죠? 따단. 자, bending 안 되시는 분들은요, 그냥 솔에서 라로 가시면 됩니다. 그죠? 똑같습니다. 따단이나 똑같죠, 그죠? 자, 이런 식으로 치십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라, 라로 오죠. 사 번 줄 레, 레입니다. 레. 사 번 줄 십이 플랫. 그 다음에 손가락 일 번으로 미를 쳤습니다. 그죠? 예. 일 번, 삼 번, 삼 번으로 레, 미, 파, 미, 레. 그죠? 레, 미, 파, 미, 레, 솔. 그죠? 삼 번으로 라이징으로 십이 플랫입니다. 솔, 라, B 플랫, 라, 솔. 다시 라, 레, 미에서 자, 십오 플랫까지 슬라이딩으로. 그죠? 그리고 손가락 이 번으로 파, 미, 다시 그리고 이 번 줄 십삼 프렛을 툭 두 번, 한 번 더. 그렇죠.
하고 십 플랫 갔다가 십이 플랫에서 십 플랫 pulling off죠. 삼 번 줄입니다. 그리고 다시 사 번 줄 십이 플랫, 다시 삼 번 줄 십 플랫. 그죠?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. 자, 요겁니다. 근데 여기서 자, 속킹 안 되시는 분들은 똑같죠, 그죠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